휴거의 경계선에 선 후보자들. 열처녀와 신앙의 경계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열처녀 비유에서 그들은 모두 신랑을 맞이할 신부 후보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신부가 아니었고 그 중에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처녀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문 밖에 남겨졌습니다. 혹시 우리도 그와 같은 위태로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아닐까요? 겉보기에는 안전해 보이지만 사실은 경계선 위에 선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해결하지 못한 죄를 발견하여 철저하게 회개하는 일입니다. 많은 이들이 분명히 심각한 문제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치채지 못합니다. 종교적 습관에 따라 예배에 참석하지만 내면은 준비되지 않은 미련한 처녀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안일함과 영적 무감각의 위험. 오랜 신앙생활 가운데 안일함에 젖으면 사랑이 식고 주님을 향한 첫 마음이 멀어집니다. 지식은 늘어나지만 오히려 영적 자만심이 자라고 기도는 얕아지며 불신자와 다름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통장 잔고가 늘어나면 그것이 우상이 되고 미래의 안전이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잃고 책망을 받았던 것처럼 주님을 향한 갈급함이 식어지면 결국 촛대는 옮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일곱 가지 칭찬이 있어도 한 가지 책망이 탈락의 이유가 될 수 있다고 말이지요. 부자 청년은 계명을 잘 지켰으나 자비가 없었고 귀신을 내쫓고 권능을 행했던 자들도 은밀한 불법으로 인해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 우리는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내면의 분노, 부정적인 동기, 끊임없는 비교의식, 비판은 신앙을 무너뜨립니다. 욥과 그의 친구들이 서로의 잘못을 지적하며 자기 의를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남을 정죄하는 데만 집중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 후 서로 탓하며 시비를 다투었던 모습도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입을 다물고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함은 세상 속에서 점차 사라지고 마음에는 다툼과 비방, 쓴뿌리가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죄로 우리를 낮추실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 수군거림, 거만함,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더러움과 음란함을 회개하지 않을까 슬퍼하라. 회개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한 지인과의 대화가 기억납니다. 코로나 시기에 호흡 곤란으로 위급한 상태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네 장면의 환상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모두 음란과 관련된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즉시 온마음으로 회개했고 그 순간 숨쉬기가 시원하게 열렸습니다. 사실 그는 음란이 죄라는 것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죄를 가볍게 여기며 방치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때 가장 적절한 시점에 징계를 통해 회개로 이끄신 것입니다. 말과 행동을 돌아보라. 우리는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 선을 쌓고 덕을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예, 아니요, 말만 하고 침묵하는 것이 때로는 더 유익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악한 말은 수만 번으로 많았을까요? 선한 말은 수백 번으로 적었을까요? 무익한 말은 심판날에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께 요청해야 합니다. 내면 깊은 곳에 숨은 죄, 스스로 깨닫기 어려운 죄를 드러내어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자비를 구하며 그분의 깨끗하심을 닮아가야 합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회개와 자비의 길로 우리는 연약함과 무지함에 있기에 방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몇 시간이고 용서받을 때까지 통회하며 회개해야 합니다. 어린 양의 보혈로 죄를 씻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며칠 동안 허물을 자복하고 죄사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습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 곧 회개하고 깨끗함을 입은 자는 복이 있습니다. 십자가와 보혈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죄를 씻어냅니다. 마침내 내 죄를 고백하겠습니다. 내 허물 모조리 털어놓았고 숨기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나를 짓누르던 압박이 사라지고 죄책감이 날아갔습니다. 내 죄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너나 없이 기도하는 이것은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많기에 오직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뿐입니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열 처녀 중 미련한 다섯은 준비하지 않았기에 기회를 놓쳤습니다. 우리도 신앙의 이름만 가지고 안일하게 살아가다 보면 같은 자리에 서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고 은밀한 죄를 회개하며 다시 주님의 자비를 붙들어야 합니다. 종말이 끝의 끝에 있습니다. 그 길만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길입니다.